안녕하세요. 자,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저희 회사에 MBTI별 짝이 있더라고요. 짝끼리 좀 앉아봤는데요. 어떻게 되죠, MBTI?
저희는 ENFP.
예.
저희는 ES.
FP.
와!
저희는 I, F입니다.
N J 입니다.
와.
아니 근데 어떻게 둘둘둘 이렇게 나뉘죠?
아, 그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.
맞아요.
진짜 신기해, 맞아.
아니 이거 옷부터 <laughs> 지금 너무
누가 봐도 FP.
커플룩 아니에요, 커플룩?
그리고 또 이제 infj?
네.
그래서 항상 좀 차분한 모습이 있는 것 같고, 저희는 FP잖아요.
네.
평소에도 좀 약간 관종기가 있으신데, 예,
장난 아니죠?
모자만 봐도. <laughs>
<laughs> 저는 유독 제가 FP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애착이 좀 가더라고요.
<laughs> 아, 그럼 FP로서 이건 제일 좋다. 뭐가 어떤 게 있어요? 아, 하긴 드립에 또 저희 회사 드립의 신 아니겠습니까?
드립. 아, 예.
저희 main MC, main MC.
분위기 메이커. 너무 웃겨요.
사실 드립이 막 나오는 게 아니라 전날 밤 공부하고 자서.
그럼 MFP만의 장점.
저는 일단 인싸죠. 친구들이 많고.
약간 노래도 좀 힙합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?
저는 힙합 좋아해요.
발라드 좋아해요.
트로트 좋아하신다고.
저는 아리랑.
네.
<laughs> 저희가 진짜로 모인 이유는 저희가 공교롭게도 MBTI 짝들이 두 명, 두 명, 두 명씩 있어서 과연 MBTI별로 한 옷을 가지고 어떻게 코디를 할지 궁금해서 한번 좀 모이게 됐고요. 어떤 아이템으로 저희가 하기로 했죠?
또 가을철에는 이제 남녀노소 블레이저 자켓을 많이 입기 때문에 가장 많이 찾는 블랙 컬러로 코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와!
이야, 이 자식.
자, 그럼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짠!
짠! 다들 근데 확실히 좀 독특하게 입은 것 같아요.
아, 근데 티가 좀 나는 것 같아요. 민진 씨 안에는 아이로서는 절대 입을 수 없는, 그 용납되지 않는.
핫핑크, 핫핑크.
핫핑.
코디 입기 전에도 약간 핑크핑크한 색깔을 입었었는데 확실히 MFP에 너무 특화되어 있는 그런 코디를 잘 입은 것 같아서.
맞아요. 맞아요. 인싸들은 이런 거 한 개씩 입어줘야 돼요.
아, 우린 아싸다?
네, 아, 그건 아니죠. 네, 아, 그건 아닙니다.
<laughs>
야,
아, 그건 아닙니다.
ESFP도 봤을 때 <laughs> 굉장히 지금 요
꾸러기 스타일.
오, 모자 위에 안경.
안경이랑 모자가 엄청 튀어요.
그리고 인프제도 약간 infj 느낌을 살려서 차분하게 입고 온 것 같아요.
둘이 약간 부부 같아요.
둘이 커플 같아요.
차분한 느낌밖에 입지 못하기 때문에.
사부님 느낌 나요. 사부님.
예. 지금 지갑 열면 블랙카드 있을 것 같아요.
Black and white.
근데 생각해보면 저희가 만약에 민지 씨랑 재현 씨처럼 입었으면 어울릴 것 같아요.
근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.
안 어울릴 것 같죠?
안 어울릴 것 같아.
그러면은 본인의 룩을 소개해 줄까요?
네.
저는 평소에도 블레이저를 좀 댄디하게 입긴 한데 스트리트 쪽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, 좀 찢어진 청바지랑 와이드한 바지 이렇게 매치해봤고, 에어포스 나이키에다가 안에도 파란 색깔로 이제 포인트를 주고 그 다음에 블레이저를 스트리트처럼 입어봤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저는 바지 포인트가 보통 무파진이라고 하는데 허파진이네요, 허파진.
네. 옆에
아, 저기로 숨 쉬는
<laughs>
<laughs> 양쪽에.
느낌.
이거 이제 룩을 더 예쁘게 살려준 것 같고 개성이 진짜 넘치는 것
아, 감사합니다.
저도 저 프린팅이랑 청바지가 되게 잘 매치가 된 것 같아요.
같아요. 그리고 또 롱한 기장감에 이제 목걸이까지.
네, 맞아요.
예.
반지도 3개.
반지는 또 빼놓을 수가 없죠.
그쵸. 제 마스코트죠.
그 다음 MVP 민진 씨는 어떻게 좀 입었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.
저는 여기에 일단 와이드하기 때문에 안에는 좀 핏되는 핑크색, 핫핑크색 니트를 입어봤고 아래는 또 짧은 치마를 매치했고 여기에 또 롱부츠는 너무 답답한 느낌이 보일까봐 이렇게 운동화로 신어봤고요. 여기 포인트 핀도 해줘가지고 조금 귀여운 느낌을 좀 살려봤어요. 그리고 또 체인백도 이렇게 또 화이트 화이트 이렇게 맞춰줘가지고 너무 심심하지 않은 그런 블랙 블레이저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.
자기의 MBTI를 좀 잘 살려서 좀 착용을 한 것 같고, 이게 잘못 입으면은 진짜 안 맞는 사이즈처럼 느껴지는데 이거는
그냥 아빠 자켓.
네.
의도해서 이렇게 좀 입은 걸로 보여져서. 자, 그럼 다음 FP를 좀 소개해 줄 건데 제 룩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저는 뭐 FP 자체는 다들 아시겠지만 좀 그래도 활발하고 좀 관종기가 있다라고 많이 아시는데, 저는 뭐 코디만큼은 너무 이제 대놓고 꾸몄다라기보다는 좀 포인트를 주는 룩을 좀 연출을 하고 싶어서 베이직한 자켓을 좀 착용했고, 거기에 너무 또 이제 일반적인 룩은 싫어서 좀 와이드한 핏에 슬랙스까지 좀 매치를 해봤어요.
아, 여기 핀턱이 들어가 있네요.
아, 예.
슬랙스에 투턱.
핀턱, 예, 투턱.
두 개 딱 들어가 있는 게 엄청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엄청 고급스러워 보인다.
컬러감이 들어간 나이키 슈즈까지 좀 착용을 해서 너무 밋밋해 보이지 않게끔 좀 코디를 해봤어요.
그 저는 실제 이거 소매 걷은 게 진짜
아, 네.
아.
센스가 와.
근데 저희 둘만 걷었어요.
그러게요.
오, 해봤습니다.
거기에 시계까지.
아, 네. 시계까지 좀 매치를 같이.
이게 1,000만 원짜리라고 했나요?
아니요, 1,000원.
아, 1,000원.
<laughs>
저는 그 유행하는 이제 와이드 진에 안에 맨투맨을 입어서 코디를 해보았습니다.
근데 바지가 그레이인데 살짝 좀 워싱이 특이한 것 같아요, 색감이. 그냥 그레이가 아니라.
이뻐요.
그레이. 아, 죄송해요.
이게 좀 FP다라는 포인트가 뭔가요?
모자.
아,
모자랑.
자유로움. 옛날에는 이렇게 자켓 하면은 좀 이렇게 막 슬랙스 입고 약간 단정하게 입는 그랬는데 요즘은 안에 맨투맨도 많이 입고.
아무튼 이 모자랑 이런 색깔들 매치도 너무 좋았고 안에 티셔츠 선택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더 질문 없나요?
다음.
infj 효경 씨 룩을 좀 소개해 주세요.
저는 사실 블랙 자켓을 잘 안 입거든요.
아, 이유가 어떻게?
그래서 전 밝은 색깔을 좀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포인트는 항상 화이트를 항상 선택을 해서 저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색인 화이트를 좀 포인트를 하자 생각으로 좀 긴 화이트 원피스를 입었고 심심해 보일 수 있으니까 약간 액세서리 종류를 실버로 좀 맞춰봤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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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실버.
그래서 실버 반지와 그리고 귀걸이도 실버고 그리고 목걸이도 자세히 보면 실버가 있거든요.
오, 오, 오.
실버 액세서리를 했습니다.
방금 욕하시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실버고.
<laughs> 실버.
실버고 <laughs> 예뻐 보이는 메리제인 슈즈를 신어봤습니다.
좀 이걸로 인해서 약간 완벽해진 것 같아요.
오. 저는 원래 좀 캐주얼하게 입는 편이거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만약에 오늘 내가 입을 옷을 아메카지로 입어야지 하면 아메카지, 캐주얼하게 입어야지 하면 캐주얼, 시크해 보여야지 하면 시크밖에 생각을 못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여러분들은 이 같은 걸 입었는데도 되게 캐주얼하게 맞춘 것 같아서 그게 되게 신기하고.
아.
J의 특성, 성격인 거죠. 계획적으로 장소에 맞는 코디를 딱딱딱 좀 입는 것 같긴 해서 그게 또 J의 또 매력인 것 같긴 해요.
네, 맞아요. 네네.
네, 그 다음 민석 씨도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
저는 일단 밝은 옷을 그렇게 막 선호하는 편은 아니어서 원래 어두운 색깔을 안에 입으려고 했다가 근데 어두운 색깔을 입었는데 오늘따라 유난히 별론 거예요. 원래 별로였나? 근데 그래서 하얀색 약간 니트가 딱 보이길래 좀 입어봤는데, 그리고 바지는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골랐어요.
<laughs>
그리고 양말은 또 검정색이고 신발은 또 검정색이에요.
팬티는요? 아, 다 설명해 주시길래 양말 색까지 설명해 주시길래.
팬티는 비밀입니다.
근데 약간 민석 씨랑 저랑 룩이 좀 비슷하면서도 좀 상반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아, 예, 그런 것 같아요.
그리고 효경 씨랑도 지금 되게 잘 안에 화이트로 맞춰 입어서 그런지 둘이 되게 잘 어울려요.
안 그래도 오늘 오마카세 사주신다고.
아, 블랙카드.
근데 원래 민석 씨가 꾸미고 왔을 때 그런 룩 같아요.
사실
아, 별로 신경을 안 썼다?
아니요.
기본템밖에 입지 못한 그런 스타일.
기본템을 잘 입는 것도 저는 너무
맞아요.
제 바지 입어보실래요?
죄송합니다. 약간 실장님 이거 같아. FP인데 거기에 차분함 살짝 가미된 그런 차분함이 가미된 FP.
저는요?
<laughs>
저는 차분함이 없나요?
네.
네.
그게 어울려요, 대리님.
<laughs>
어.
재현 씨도 FP긴 한데 뭔가 엄청 FP 같진 않고 적당한 FP.
응. 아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민진 씨는 너무 FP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거봐요, 지금 이런 <laughs> 프리스타일 댄스 한번.
그만하세요.
제 I랑 J의 특성이 좀 강해서 그런지 진짜 차분하고 뭔가 그 뭐 업무를 볼 때도 좀 계획을 차곡차곡 쌓아놓고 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그런 부분에서는 E랑 P를 가진 사람들은 좀 부러워하는 부분이 좀 있긴 한 것 같아요.
근데 각자 약간 서로 부러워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자, 이렇게 MBTI 유형별 자켓 코디를 한번 입어보고 설명까지 해봤는데요.
여러분들의 MBTI별 코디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, 그리고 다음에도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저희가 만들어 볼 예정이니까 저희 FITPICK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!
안녕.
안녕.
<laughs>